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시편 산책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구 편을 봅니다. 전체가 스무 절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만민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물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묵상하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 에우는 환난의 날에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풍부함으로 자긍하는 자는 아무도 결코 그 형제를 구속하지 못하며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속전을 바치지도 못할 것은 저의 생명의 구속이 너무 귀하며 영영이 못할 것임이라. 저로 영존하게 썩음을 보지 않게 못하리니 저가 보리로다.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우준하고 무지한 자도 같이 망하고 저희의 재물을 타인에게 끼치는도다. 저희의 속 생각에 그 집이 영영이 있고 그 거처가 대대에 미치리라 하여 그 전지를 자기 이름으로 칭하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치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저희 행위는 저희의 우매함이라 후세 사람은 오히려 저희 말을 칭찬하리로다. 양같이 저희를 음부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저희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가 아침에 저희를 다스리니 저의 아름다움이 음부에서 소멸하여 그 거처조차 없어지려니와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구속하리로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 집 영광이 더할 때 너는 두려워 말지어다. 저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 영광이 저를 따라 내려가지 못하리로다. 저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 역대의 열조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영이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자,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주안의 존귀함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사십구 편은 제 시편 두 번째 책이 시작하는 그 시작하면서 고라자손의 시라고 이렇게 묶여있는 단위의 마지막 시편입니다. 그리고 이 고라자손의 시편은 팔십사 편, 팔십오 편, 이렇게 팔십칠 편까지 등장합니다. 오늘 시편은 세 단락으로 나눠지는데요. 첫째는 서론입니다. 그리고 둘째 파트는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부의 한계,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부의 어리석음, 무가치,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단락은 각각 십이 절과 이십 절에 비슷한 후렴구로 마감하는데요. 십이 절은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그리고 이십 절은 비슷합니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오늘 그 시편 사십구 편은 행복과 안전을 많은 재산에 또 두는 교만한 자들이 결국에는 짐승처럼 비참하게 죽게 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와 이 죽음의 문제를 풀어가면서 부자들을 경고하고 부자들 앞에서 주눅, 주눅 들어있는 가난하고 경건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본 시편은 어떤 역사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지혜 문서, 지혜 문학의 재료로서 우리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서론을 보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아, 시인은 선지자, 선지자같이 부자들의 운명에 대해서 말하는 자신의 귀에 귀를 잘 기울이고 경청하라고 모든 사람을 향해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면 만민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귀를 기울이라. 또 이 절에는 귀천 빈부를 물론하고 다 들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시대의 사람이나 어느 계층의 사람이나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모두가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요 지혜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사 절에 보니까 지혜로운 교훈을 수수께끼를 푸는 것 같이 말하겠다고 얘기합니다. 수금으로 자신의 오묘한 말을 풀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그 문제를 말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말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세상 지혜, 세상 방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경제의 책이 아닙니다. 정치의 책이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모든 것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으라고 얘기한 후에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부의 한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에게는 경고를 하고 가난한 자들에게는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난한 자들에게 부자들을 보면서 주눅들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죽습니다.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면서 좀 이렇게 시편 기자같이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막 위협하는 부자들, 이 횡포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요?
첫째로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신 재물은 하나님의 거룩을 이루기 위해서 사용돼야지 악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건 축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요, 악인의 형통은 죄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잠언서 이십일 장 사 절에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악인이 불법을 저지르면서 형통할 수가 없어요. 왜? 그건 다 죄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다 무너질 것들입니다. 그리고 잠언서 이십사 장 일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기도 원하지 말지어다. 악인에 대해서 막 뭐라고 하지만 그들이 축적한 재물이나 명예나 권세를 보면 아, 대단하다, 부러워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를 가까이 하려고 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부러워하지도 말라는 것이에요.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원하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듣는 말씀 있잖아요. 재벌이 삼 대를 못 간다? 그건 저주지요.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해요. 그래서 부자들 앞에서 절대로 주눅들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들의 형통은 죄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모든 부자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이 세상 방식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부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부자들을 향해서 경고합니다. 사람이 재물로 인해서 절대로 교만하면 안 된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보니까 의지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부자들은 살아가면서 자기의 부유함이 자신의 인생을 보장해 줄 것 같이 생각합니다. 막 이게 힘이 있어야지. 난 주먹을 믿어. 내가 갖고 있는 재물 모든 걸 할 수 있어. 황금 만능주의, 돈이란 못하는 게 없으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돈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본문은 재물, 권력, 뭐 명예, 재능, 화려한 인맥 포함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자신의 인생을 보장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 팔 절 보면 영혼을 구원 못해요. 재물로 사람의 생명을 연장할 수가 없습니다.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 임종시에 나로 하여금 일천의 광음을 살게 해준 사람에게 백만 금을 주겠다? 안 되는 것이에요. 뭐 비근한 예를 든다면 삼성의 정말 이건희 회장이 재산이 이십 조가 넘는데도 최고의 병원에서 최고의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 년을 식물인간으로 살다가 사망했습니다. 돈으로는 영혼을 구하지도 못해요. 돈으로 생명을 연장할 수가 없습니다. 뭐 돈이 많아서 뭐 이식 수술을 하고 뭐 별의별 걸 다 하지만 영원히 살지는 못합니다. 또 그걸로 영혼을 구원하지 못해요. 또 십 절을 보면 십육 절 십 절 보면 죽을 때 재물을 가져가는 사람이 없어요. 알렉산더 대왕이 죽을 때 관에 두모, 구멍을 두 개 뚫어놓고 자기의 빈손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라고 하지, 하지 않았습니까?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어요. 수의에는 주머니가 없습니다. 다 재봉틀로 이게 다 박아놔서 주머니가 없어요. 가져갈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술의 공수거입니다. 자, 십일 절을 보면 이 그 어리석은 부자들이 하는 짓을 보세요. 자기들의 집과 거처가 영원하고 대대에 이를 것을 생각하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들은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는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뭐 길을 자기 길 이름으로 낸다든지 거기다 기념비를 만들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 시편 기자는 십 절에 엄청난 충격에 아주 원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죽고 부자도 죽고 권력자도 죽는데 또한 하나도 가져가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십이 절의 시인은 이 단락의 결론을 말합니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재물은 가졌지만 명철이 없는 인생은 멸망하는 짐승과 조금도 다르지 않다는 것이에요. 어리석은 부자의 죽음과 짐승의 죽음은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세상의 영광은 헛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세 번째 단락에서는 부의 어리석음을 얘기합니다. 무가치를 얘기하는 것이죠. 십삼 절에 어리석은 자들 얘기합니다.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그것을 보고 부러워하고 그들처럼 되고 싶어하는 자들도 다 같은 길을 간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얘기하잖아요. 경고합니다. 멸망할 부자들 또 멸망하고 있는 부자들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들의 재물을 부러워할 게 안 돼요. 영생도 없고 내세 약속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어요. 그러면서 십사 절 십오 절에 완전히 그 두 인생의 차이를 얘기하는데요. 하나는 어리석은 자의 결말 십사 절 봅니다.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섬뜩하죠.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죽음이 그들을 몰아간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목자가 아닌 어둠의 사망의 목자가 그들을 몰아치는 것이에요. 스올이라고 하는 지옥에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십오 절에 지혜롭고 경건한 자의 결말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영접하신다라고 하는 단어는 라카흐라는 단어로 그 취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 단어가 어디서 쓰였냐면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데려간다, 취한다, 테이크한다, 돈, 당연 어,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십사 절에 어리석은 자들은 지옥으로, 지옥으로 스올로 떨어내, 떨어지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취해서, 영접해서, 당신의 손으로 취해서 죽음의 권세에서, 지옥의 권세에서 건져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교제는 세상의 부자, 권력자들이 압제를, 압제를 넘어 존재하고 그들로 인해 빼앗을 수도 없습니다. 빼앗길 수도 없어요. 죽음의 경험을 넘어서도 여전히 존재할 것입니다. 두려워할 것이 안 돼요. 그래서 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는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부자들, 악인들이 막 부자가 된다고 권세를 얻는다고 악당들이 막 정, 정부의 모든 요직을 다 하고 국민들을 어렵게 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미국 정부 보세요. 미국 정부가 아주 미친 행동들을 합니다. 동성애를 주창하는 것을 넘어서 동성애 목회자, 또 성전환, 성전환을 메디칼로 다 하게 하고 또 청소년 호르몬을 막아서 블락을 해서 사춘기를 없애는 성 정체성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공립학교에서는 선생들이 자기 동성애 파트너를 데려와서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게, 이게 미, 미국의 좌파들, 미국의 좌편향이 있는 리버럴들이 하는 행동들입니다. 이들을 하나님이 그냥 두실까요? 이들이 권세가 영원할 것 같죠? 아니요. 하나님은 결국에 철퇴를 들어 이들을 세상에 부끄럽게 만들고 완전히 이들을 갈아엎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거룩이 이 땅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럼 죽음 앞에는 무용지물이에요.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보면 사람이 단순히 죽는 게 아니에요. 죽을 때 아무것도 가져갈 것이 없어요. 이 세상에서 그가 누리고 있던 모든 영광, 그 영광이 그를 따라 음부에 내려가지 못합니다. 아무리 자기가 사는 동안에 축하하고 축복하고 자기를 꾸미고 치장해서 많은 사람에게 칭찬을 받고 존경을 받고 아 뭐 별의별 뭐, 뭐 명예를 다 받았어. 그것들도 죽음 앞에서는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들의 모든 빛은 다 영원 속에서 사라지고 만다라고 십구 절 얘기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마지막 이십 절에 다시 한번 십이 절에 내렸던 결론을 반복합니다. 존귀하지만 존귀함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놀랍죠? 자, 두 가지만 우리가 살면서 교훈을 해보면, 첫째로는 자신의 존귀함을 깨달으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인생이 재물보다 얼마나 귀하냐, 너의 목숨이 재물보다 얼마나 귀하냐고 주님이 마태복음 육 장에 얘기하셨잖아요. 우리의 인생이 풀과 같고 안개 같지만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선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놀라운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의 권세 있는 백성입니다. 여러분, 나의 가치는 세상에 있는 가시적인 것을 얼마나 소유하고 있는가, 명예, 권세, 능력, 재능, 재물 이런 거에 대해서 좌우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신분이 새로워지는 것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피값입니다. 얼마나 가치 있는 삶인지 몰라요. 우린 이 땅에 주신 하나님의 자존심, 자존심입니다. We are the pride of God on earth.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눈, 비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깨닫지 못하니까 내세에 약속이 없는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에요. 작은 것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안타까워하고 막 집착하고 세상 사람들과 도무지 다르지 않은 삶으로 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현실을 뛰어넘지 못해요. 꿈도 없습니다. 어, 힘들면 현실을 도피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라 그걸 믿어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큰 일, 위대한 일, 그게 아니라 성실하고 작지만 날마다 우리 삶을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하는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에 충성할 때 하나님의 큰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고 우리를 통해, 나를 통해 나의 안에서 역사하기 원하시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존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존재함을, 존귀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의로운 재물을 거두어야 합니다. 여러분, 얼만큼 재물을 버느냐보다는 어떻게 버느냐가 중요합니다. 잠언서 십육 장 팔 절에 적은 소득이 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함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결과가 방법을 정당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거룩하게 재물을 모았느냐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정말 가르쳐주는 것은 재물은 다스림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재물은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주를 위해, 영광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재물을 하나님의 나라, 영혼 구령, 사람을 살리는 긍휼의 사역, 의식주를 해결하는 것에 지혜롭게, 자유롭게 우리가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재물은 또 사람에게 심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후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 노숙자들, 또 사역자들, 선교지, 사람 양육하는데, 사람 키우는 곳에, 리더를 양육하는 곳에 재물을 심으십시오. 하나님이 놀랍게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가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주는 목회적 권면이 디모데 전서에 있습니다. 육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 참 놀라, 놀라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 재물을 모으는데 집착하지 말라고 목회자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보면 육 장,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의 큰 유익이라고 얘기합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고 또 부하든 가난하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해서 그것에 부하든 가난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족함을 배워서 부하든 가난하든 교만하거나 위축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진정한 안정감입니다. God is my security. 자, 진정한 우리의 자유, 우리의 안정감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시고 만세전에 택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정말 거룩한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에서 마음껏 사용되는 충성된 청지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말씀으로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